경제적 책임과 법적 책임, 그리고 윤리적 책임, 재량적, 자선적 책임. 이렇게 네 가지가 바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인데요. 기업이 이런 사회적 책임을 적극적으로 진행했을 때 기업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와 기업에서 생산하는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긍정적 이미지 창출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클로즈업 기업 현장에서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강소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기존의 제과류들은 한 개의 제품이 인기를 얻으면 그와 유사한 제품들이 쏟아지듯 출시되기 마련. 하지만 기업만의 아이덴티티를 잃지 않으면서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제과 시장에서 입지를 다져가고 있는 국내 중소기업이 있어 주목받고 있다.
저희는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제과 제품들과 차별성을 둔 아이스크림 콘과자를 비롯하여 다양한 제과 제품들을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과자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이 좋아하는 식품 중에 하나인데요. 창업 전 제과업체에서 오랜 기간 몸담아온 노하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천십삼 년 설립하여 자체 브랜드를 런칭하고 국내 시장은 물론 해외 십이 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이 제과업계에 몸담아오며 쌓아오신 노하우와 또 독특한 아이디어를 접목해서 다양한 제과 제품들을 선보이고 계신데요. 그중에서도 이 아이스크림 콘과자가 이곳의 주력 제품이라고 들었습니다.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아이스크림 콘과자 제품은 귀엽고 깜찍한 아이스크림 콘과자 형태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과자와 아이스크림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콘 안의 초콜릿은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부드러운 식감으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끝부분까지 초콜릿이 가득 들어있어서 마지막 한 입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초콜릿 외에도 딸기, 바나나, 녹차, 요구르트, 유자 등 여섯 가지 맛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립감이 좋고 부스러기가 생기지 않아서 아이들 간식으로 일품이며 디자인은 유명 캐릭터와 접목하여 타겟층에 더욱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들은 초콜릿에 씨오투를 주입하여 진공으로 버블화하는 aeration 기술을 통해 초콜릿 사이사이에 공기층을 형성함으로써 초콜릿이 사르르 녹으며 입안 가득 채우는 식감을 구현해냈다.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출시와 함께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안정적으로 제과 시장에 안착할 수 있었다.
이곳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즐길 수 있는 신제품들을 출시해 국내 유명 커피 프랜차이즈에 제품을 공급할 만큼 놀라운 성과를 이어가고 있다.
얇은 두께의 포테이토 크래커에 초콜릿을 샌딩한 제품입니다. 보통의 과자들은 달거나 짭짤하거나 하는데 겉은 짭짤하고 속은 달콤한 말 그대로 단짠단짠을 동시에 느낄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커피나 차와 곁들여 먹으면 안성맞춤입니다. 포장에 있어서는 먹고 난 빈 봉지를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으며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 국내 유명 커피 메이커에서 일 등 제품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젊은 층뿐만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겨냥해서 몸에 좋은 곡물을 주 재료로 한 이 쿠키 제품들도 선보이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이 제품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령화 시대에 맞추어 어른들이 좋아하는 건강한 맛의 과자를 만드는 데 초점을 두었습니다. 검은깨, 땅콩, 검은콩, 귀리, 밀기울 등 다양한 통곡을 주원료로 하여 제대로 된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으며 초콜릿 또는 크리미치즈와 샌딩하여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새로운 조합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해외 유명 브랜드와 콜라보를 통해 싱가포르, 중국, 베트남 등에 수출을 시작하였으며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국내 제과 시장은 대부분 대기업이 독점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러한 시장 환경 속에서 이렇게 대표님 기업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이 기업을 설립하기 전에 유명 제과회사에서 오랜 기간 동안 엔지니어링과 생산, 마케팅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였는데요. 저의 원래 전공은 기계 설계 분야였는데 마케팅이 너무 하고 싶었습니다. 당시 엔지니어였던 터라 쉽지가 않았습니다만 스스로 마케팅 공부도 하고 제품 개발에 관심을 가지던 바 결국 마케팅 업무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다양한 마케팅 업무와 신제품 개발을 수행하게 되었고 자신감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출시하는 제품마다 큰 인기를 모을 수 있었던 이들의 성공 요인은 첨단화된 생산시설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어떤 정형화된 시스템이 아니라 우리만의 최적화된 시스템을 만들어서 공정 설계부터 최종 완제품 생산까지 전 제품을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첨단의 생산 라인을 갖추고 타원의 콘 제품도 정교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자동화 로봇을 통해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썹 인증을 획득한 시설에서 최상의 위생관리와 최고 수준의 품질 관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경쟁력은 첫째로 남들이 할 수 없는 우리만의 과자를 만드는 것입니다. 둘째는 우리만의 차별화된 생산 시스템입니다. 셋째는 열린 소통입니다. 직원들과의 교감이나 고객과의 소통을 통해 지속적인 만족도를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영업사원이 없는 경쟁력 있는 회사가 되었습니다. 저의 최종 목표는 하나입니다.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브랜드를 만드는 것입니다. 아직은 시작에 불과하지만 수년 내에 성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작지만 강한 세계적인 강소기업으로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뛰어난 맛, 첨단 생산 기술, 철저한 품질 관리를 바탕으로 중국, 베트남, 러시아 국제식품박람회에 참가하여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국내를 넘어 해외 시장에서도 한국을 대표하는 제과 브랜드로 성장해 나가고 있는 이들의 내일을 함께 지켜보자.
무한하게 발전해가고 있는 에너지 신기술, 그 안에는 다양한 기기의 생명과도 같은 차세대 전지 기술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기존 기술과 차별화를 선언하며 대한민국 에너지 산업의 새로운 획을 긋고 있는 스타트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에너지 관련 스타트업인 저희는 일 차 전지 및 이 차 전지에 들어가는 주요 소재에 대한 연구개발 및 제품 생산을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 차 전지로는 씨에프엑스에 들어가는 활물질을 가공 기술을 보유했고요. 이를 제품으로 양산할 수 있습니다. 이 차 전지로는 인산철계 전지에 대한 연구를 십삼 년 이상 지속해오면서 거기서 얻은 기술을 바탕으로 제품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소금물만 채워주면 전기를 생산해낼 수 있는 발전기 역할을 하는 금속 공기 전지 기술을 보유했는데요. 이를 제품화해서 에너지 발전 분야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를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이들이 생산하고 있는 씨에프엑스의 경우 폭발 위험이 적은 안전한 전지로 알려져 있지만 미국과 이스라엘에서만 양산이 가능해 대부분 수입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다. 이들은 씨에프엑스에 들어가는 활물질을 가공, 양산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한 국내 유일의 기업으로 현재 업계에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뿐만 아니라 선박이나 드론, 이에스에스에 쓰이는 인산철계 전지에 대한 십삼 년 이상의 거듭된 연구를 통해 연구 기술 및 특허를 다량 보유하고 있으며 에너지 시장의 성장을 이끌어가는 주인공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저희만의 독자적인 기술은 소재 합성 기술과 표면 처리 기술, 그리고 소재 분석 기술이 있습니다. 그리고 랩 스케일 생산과 표준 공인 인증까지 진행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일 차 전지는 폭발력이 굉장히 커서 안정성에 문제가 있었고, 이를 개선할 수 있는 차세대 전지 물질을 개발하기 위한 그 노력으로 전 세계 많은 기업들이 매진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답보 상태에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저희는 차세대 전지 물질을 개발하고 이를 가공하는 기술 역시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를 인정받아 국가과제를 수행한 실적도 있습니다. 또한 리튬 이 차 전지 가운데 인산철계 전지를 생산을 위한 독자적인 합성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에너지 밀도를 획기적으로 올린 인산철계 전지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산화물계 전지의 경우 우리나라 대기업 삼 사에서 취급을 하고 있지만 인산철계 전지는 전무한 상황. 이들은 자체적으로 인산철계 전지 제조 기술을 확보한 국내 유일의 기업으로 이렇게 생산하는 인산철계 전지의 경우 선박이나 드론, 에너지 저장 장치, 전동 공구나 가전제품에 두루 사용되고 있다.
저희는 배터리의 에너지 저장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발전기처럼 자체적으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금속 공기전지를 개발해 제품화하고 있습니다. 금속 공기전지는 소금과 물만 채워주면 안에 들어있는 알루미늄 전극과 함께 공기 중에서 반응하여 에너지를 생산해내는 배터리인데요. 알루미늄 전극이 소모되기 전까지 반복적으로 사용될 수 있고 완전히 소모된 이후에도 전극 교체만으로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으며 소모된 알루미늄 전극 역시 재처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알루미늄 전극과 소금물이 다 발생되는 그 수소가스를 포집해서 제이 차 에너지 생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친환경적이면서도 효율적인 배터리로 각광받을 것이라 여겨집니다.
사용되고 수거된 폐배터리는 폭발 위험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사고도 빈번했었다. 그래서 사용하고 버려져 수거된 폐배터리를 보관하는 지자체들은 이들의 재활용 기술과 처리 장치에 주목하고 있다.
저희는 이러한 위험을 줄이고 폐배터리 안에 남아있는 에너지를 완전히 소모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한 연구를 거듭한 결과 남은 배터리를 제로에 가깝게 소진한 뒤에 이를 분해 가공해 합성하는 업체에 파우더 형태로 납품까지 가능하도록 만들었는데요. 가장 성능이 좋고 물질의 결정성이 좋게 할 수 있는 초임계 합성법을 개발해 이를 사업화하고 있습니다.
사용 후 폐기되는 배터리의 안전성과 자원 재순환의 효율 증대를 위한 처리 장치를 개발한 이들 기업. 폐배터리 재활용을 위한 배터리 관리 시스템에 대해 특허 출원을 마쳤으며 그 밖에 다수의 지식재산권을 보유하며 경쟁력을 키워나가고 있다. 또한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초임계 추출 기술은 초임계 유체의 용해력을 이용해 고순도 추출물 생산을 가능하게 한다.
저희는 전지 원재료의 합성부터 전지 제조 라인까지 원스톱으로 처리될 수 있도록 다양한 첨단 설비들을 구비해두고 있습니다. 많은 설비들이 있지만 저희가 가장 아끼는 것은 소재 합성 장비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다년간의 시행착오와 연구개발 끝에 만들어진 독자적인 장비로 모든 활물질을 구현할 수 있어서 굉장히 애정이 깊습니다. 현재는 모 지자체의 도움을 받아서 일만 평 규모의 공장 부지를 확보했고 이천이십일 년 준공을 목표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 전지 제조의 규모가 상당히 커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향후에는 환경오염과 기후변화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발전되어가는 에너지 신기술을 바탕으로 에너지 산업 분야가 친환경적이면서도 가장 안전하고 에너지 효율이 높은 형태로 변화를 거듭해 나갈 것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변화를 능동적으로 대하고 보다 나은 기술을 개발하고 발전시키며 대한민국이 에너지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그 발판을 마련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에너지에 대한 새로운 생각, 그 생각을 기술로 옮기고 있는 김수진 대표. 다양한 현장에서 이들의 전지 기술이 활약하는 모습을 볼 수 있길 기대해보자.
어느 정도 삶의 여유가 생기기 이전에도 우리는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들을 수용하기 위해 국내에서만 해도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공공체육시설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보다 스마트한 방법으로 체육시설과 스포츠센터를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함께 보시죠.
공공체육시설은 고객 편의성 증진과 직원 근무 환경 개선으로 키오스크를 도입하고 사설 스포츠센터는 비용 절감으로 키오스크를 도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비자들에게 최상의 서비스와 시설을 제공하기 위해 고정적 혹은 비고정적으로 막대한 비용이 지출되기 마련인데요. 저희 기업은 이러한 체육시설의 고정 경영비 지출을 보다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건강한 시설 재정으로 바꿔갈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형대 대표, 그는 지금의 기업을 설립하기 이전 이십오 년간 스포츠센터와 같은 다양한 체육시설 분야에 몸담아온 전문가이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시설 운영과 재정 관리에 대한 한계를 느껴 이를 극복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 지금의 기업을 설립했다.
공공체육시설이 더 나은 서비스를 갖추기 시작하면서 기존의 민간체육시설은 경쟁력에서 밀려나고 장기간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찾는 회원은 점점 줄어드는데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비용은 계속 증가하고 있어 스포츠센터 대표님들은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고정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기술에 대해 연구했고 무인 자동 판매기로 완성해 보급하고 있습니다.
체육시설이 지출하는 고정 비용 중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인건비. 그래서 이들의 무인 자동 판매기, 즉 키오스크는 이 인건비 절약을 위해 개발된 것이다.
서포센터 구조상 일반 사무 등의 인력을 줄이는 방법을 통해서 간접 노무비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하지만 별다른 대책 없이 줄였다가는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사용자들에게 서비스가 소홀해질 수도 있게 되는데요. 저희 키오스크는 고객 경험 분석의 바탕으로 한 결과물로 다양한 기능들을 대면이 아닌 키오스크를 통해 비대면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 키오스크 구축 시에 어떤 장점을 얻을 수 있나요?
우선 저희 키오스크에서는 이용객 무인 출입 통제가 가능해집니다. 이전에는 센터 등의 체육시설에 출입을 통제하는 직원이 상시 대기해야 했고, 또 새로운 회원이나 재등록을 하려는 회원이 등록하려면 시간이 오래 소모되었을 뿐만 아니라 회원 정보를 확인하는 것도 번거로웠습니다. 하지만 저희 키오스크에서는 무인으로 이용객을 출입 통제하고 회원 등록과 재등록도 무인으로 진행 가능합니다. 이십사 시간 무인으로 운영되며 근무자의 업무가 감소됩니다.
이들 키오스크는 인건비 비용 절감을 보장하고 있다. 체육시설은 단순 반복적인 업무와 감정 노동으로 퇴사가 잦은데 이들의 키오스크는 단순 반복적인 업무를 무인화로 전환하고 상시대기 인건비를 절약한다. 그리고 영업 전문직 인력을 고도화할 수 있다.
시설 사용자들을 대해야 하는 직원들의 고충과 또 직원들을 마주해야 하는 사용자들의 고충도 상당 부분 줄어들 것 같은데요.
네, 사용자의 편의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대면을 통해 진행되던 일들이 무인으로 바뀌면서 빠르게 입장할 수 있게 되었으며 직원 없이도 사용자가 셀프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대면 업무로 만일에 하나 질병에 전염될 수도 있지만 키오스크를 통해 비대면, 비접촉으로 질병 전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키오스크에는 지문 리더기와 바코드 리더기, 신용카드 리더기, 영수증 프린터와 주화 인식기, 지폐 방출기와 인식기 등의 부품이 탑재되어 있다. 그리고 자체 기술로 개발된 또 다른 프로그램인 회원관리 전산 프로그램과 백 퍼센트 연동되고 있어 확실한 성능을 보장한다.
현재 다양한 모델의 키오스크를 출시하시면서 많은 주목을 받고 계신데요. 주요 기능들로는 어떤 게 있나요?
출입 통제는 바코드, 큐알코드, 알에프아이디 카드, 생체인식 방식 등 다양하게 적용 가능합니다.
그 중에서 생체 인식인 지문 안면 인식은 출입 통제 시 부정 입장을 백 퍼센트 방지합니다. 직원 없이도 회원 신규 가입이나 재등록이 가능하며 일일 고객 워터파크나 사우나, 헬스장 입장권 판매를 할 수도 있고 인도어 골프장 입장권 판매는 물론 자동으로 타석 배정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전자키 연동으로 회원과 비회원 발권이 가능하며 다양한 기업들의 장비들과 연동도 할 수 있습니다. 현금 결제와 카드 결제, 쿠폰 결제, 선후불 결제 등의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전산 시스템과 연동해 실시간으로 정산도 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 입장에서 보자면 모바일이나 원격 피씨를 통해 키오스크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거기에 매출 확인이나 기계 on/off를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다.
특히 이들의 키오스크는 고객사가 원하는 기능을 추가로 제작하는 매장 맞춤형 키오스크 제작과 개발이라는 남다른 경쟁력으로 동종업계에는 경쟁 상대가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전 분야의 사업이 고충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 거리두기로 체육시설은 거의 운영이 멈추다시피 했는데요. 저희 기업은 이러한 난관을 극복해 나가며 더 건강하게 시설 운영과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줄일 수 있다면 줄이는 게 최선. 하지만 무턱대고 줄이기보다는 서비스 질은 더 향상시키는 것은 필수. 이제 이들의 솔루션으로 고객 만족도를 높이며 재정을 든든하게 확보해 나가보도록 하자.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맹위를 떨치고 있는 산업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중에서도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반도체인데요. 고품질의 반도체를 위해서는 만드는 장비의 우수성이 밑바탕이 돼야 합니다. 오늘은 남다른 기술력으로 부품과 소재를 가공하며 공급까지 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진행해 나가고 있는 가운데 이를 대표하는 산업들은 유독 더 가파른 발전을 거듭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그 가운데 반도체와 태양광 그리고 광통신 분야에서 석영 원자재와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중국 제이기업의 공식 에이전트로서 각종 제품 및 소재를 국내와 해외에 공급하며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완성품의 품질을 좌우하는 것은 제작 기술과 더불어 제작 장비의 완성도 또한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곳에서는 어떤 분야의 부품들을 가공하시나요?
현재 저희는 반도체 장비와 광통신 장비 그리고 태양광 장비를 비롯해서 각종 실험 의학 장비에 들어가는 주요 부품들을 가공하고 있으며 소재 개발과 제작, 제품 생산 및 납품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첨단화되고 고도화되어가는 시장. 이러한 트렌드에 발맞춰 부품과 소재 가공 역시 더 까다로워졌다.
네, 저희 기업은 청결한 작업장과 개인 위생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주요 장비로는 씨엔씨 선반, machining center, 삼 차원 측정기, 로타리 머신 등이 있습니다.
특히 이들 생산 라인에서 클리닝 작업인 경우 반도체 생산에 준하는 클래스 백 수준의 클린 룸에서 작업자들이 한 톨의 먼지도 달라붙지 않을 정도의 클리닝 작업을 실시하며 완성도를 더하고 있다.
생산하시는 제품에 대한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먼저 저희가 생산하는 부품들로는 주로 반도체 후공정인 dry etching 공정에 사용되는 다양한 석영 제품들이 있으며 폴리싱 디스크류, 윈도우 부류, 각종 플레이트류 등 석영 관련된 모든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까다로운 절차를 통해서 작업이 진행되는 만큼 이곳의 부품들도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 생산품인 석영 제품은 반도체 공정에서 챔버 내의 플라즈마를 균일하고 집적도 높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여 웨이퍼의 수율 향상에 큰 영향을 끼치는 반도체 공정의 필수 제품입니다. 국내의 뛰어난 가공 기술을 이용하여 미국, 대만, 일본보다 높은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타 분야의 부품들 역시 현장에 최적화되는 소재를 사용하여 이를 가공하여 생산 중에 있다. 이들은 신소재를 사용한 부품으로 관련 시장의 진화를 이뤄내는 것을 목표로 다각도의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다.
고객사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는 이곳의 제품들은 어떤 경로로 생산이 되고 있는 건가요?
원자재 상태로 들어온 석영 ingot은 band saw, 코어 등의 재단 작업을 통해서 정밀 작업 전에 자재 상태가 됩니다. 자재 상태의 석영은 다이아몬드 공구를 사용한 정밀 가공 기계를 거쳐 형상이 만들어지고 용접 작업, 폴리싱 작업 등의 후처리를 거쳐 최종 제품이 완성됩니다.
각 단계별 작업 시 원칙을 준수하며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이들. 대한민국의 반도체와 기타 사 차 산업혁명의 완수가 이들 기술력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반도체 및 각종 산업에 사용되는 석영 제품 생산 전문 업체로서 미국, 일본, 대만, 중국 등 전 세계 반도체 제작회사에 저희 제품을 공급하여 사 차 산업시대의 핵심인 반도체 업계의 선두가 되는 것이 목표이며, 향후 소재 국산화를 통하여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하는 석영을 국내 생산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기술 강국 대한민국을 위해 새로운 기술 개발과 도입을 추진하는 현장을 만나보셨는데요. 아주 작은 기술이라고 할지라도 그 안에 녹여있는 이들만의 기술 노하우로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기대해보겠습니다.